그렇지.
임준혁 여사님,
그렇지.
어, 물건 하나만 주십시오. 정말 당신을 존경합니다. 제 눈빛을 보십시오. 진정한 저의 눈빛을 보세요.
누구를 존경한다 그?
전 임 여사님을 존경합니다. 저희 첫사랑과 닮았고요.
최고의 개그맨 누구?
임 여사님이십니다.
사랑해 세 번 시작!
이, 진짜.
<laughs> 자, 과연 사랑의 세 번을 외치고 멀리건을 받을 거냐 말 거냐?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임 여사.
너의 오비를 사노라.
네.
포기 있습니다. 포기.
네. 아니요, 어차피 이거 치는 순간 끝입니다.
네.
네. <laughs> 러닝 어프로치 했죠. 자, 이렇게 해서 양파 전환규.
아, 다르네. 아, 오늘 느낌이 달라.
지금 다섯 홀을 쳤는데 전환규가 양파 세 번 했습니다.
네.
전환규 몰래 치죠? 몰래 치죠?
어? 좋아요? 전환규 여기서? 어? 야, 전환규! 전환규!
와우! 나이스 파.
아쉽다. 나이스 파. 근데 나이스 파.
아, 나이스, 나이스.
아,
골프는 진지하게 치고 계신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네요.
삼백오십 미터 티샷. 아, 잘 맞았어요.
좋아요. 아, 이제 좀,
그래. 마음을 좀 지금처럼 비울
자, 그렇지, 그렇지.
네, 스윙이 부드러워졌잖아요.
필요가 있어요.
어, 좋았어.
아,
좋아요,
아, 이제 몸이 풀렸네요.
좋습니다.
전환규. 좋습니다.
백팔십사 미터.
자, 칠 번 홀입니다.
파이팅!
삼백사십여 미터 파포홀이고요.
네.
아, 여기는 또 상대적으로 왼쪽이 좁아요. 조심해야 됩니다.
드라이버가 전홀에 잘 맞았거든요.
네, 전환규. Good shot!
둘 연속! 아, good shot!
자!
아, 지금 좀 풀렸어요.
한 백, 한 육십은 가질 것 같아요.
네. 페어웨이 우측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이제 따라가는 거야.
오, 좋아요, 전환규.
십이 년의 굴욕은 절대 지지 않아요.
백육십오 미터.
자, 여러분들은 십이 년차 구역의 드라이버 샷을 방금 보셨습니다.
아, 이번 홀도 큰 실수만 하지 않는다면 보기로만 막아주면 사실 모르거든요.
그렇죠.
가볍게.
임준혁 티샷. Good shot!
좋죠. 네. 아, 걸렸어요. 이번에 걸렸어요.
아, 이거 일단은, 일단은 전환규 정도는 살짝 그냥 젖히고 들어갑니다.
걸렸습니다. 네.
Oh my God!
백구십삼 미터.
백구십삼. 이게 잘못 맞은 거거든요, 지금.
네.
잘못 맞은 게 백구십삼이에요. 아, 이 사람 제가 볼 땐 나중에 이백칠십 도 때릴 사람이야. 진짜. 전환규 세컨 샷. 자, 제발, 제발 힘을 빼셔야 됩니다, 전환규.
욕심 내지 말고 쓰리온 작전에도 충분합니다.
그렇죠.
전환규.
전환규. 좋아요.
아, 가볍게 쳤어요.
이렇게. 이런 거예요.
이번에 가볍게 잘 쳤어요.
네, 이렇게 자신의 컨디션을
네, 가볍게.
샤.
올려줘야 돼요. 왜냐면 전환규 선수는 아직도 필드 첫 홀에 나가 있는 그런 느낌으로 지금 스윙을 하고 있거든요.
네.
아, 나 그 느낌 너무 싫잖아요.
지금 그래요. 알고 있잖아요.
아, 너무 싫. 심장이 바운스. 다음 팀들이 계속 음 이렇게 쳐다보잖아요.
그렇죠. 지금 전환규 선수가 시차 적응이 진짜로 안 됐고 임준혁 선수는 앞에 이미 시차 적응을 된 상태로 올라갔거든요.
네.
임준혁, 야, 이거 two on 하겠는데요?
백삼십구 점 구 미터, 백사십이죠?
음, 나?
드라이버 괜찮았고요.
자, 임준혁.
자, 오른발 앞에 떨군다는 느낌만 가지고. 어, 괜찮아요? 그린 입구.
예, 지금 러프에 약간 잡혔죠?
네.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좋은데?
자, 이렇게 되면 조금 더 유리한 임준혁.
아, 근데, 근데 솔직히 임준혁 선수 드라, 저기 아이언샷은 저보다 나은 것 같습니다.
네.
자, 전환규 서드 샷.
전환규한테 압박이 오죠? 올려야 됩니다. 육십 미터. 어, 얇게.
아, 지금 얇게 올라갈, 올라갔네요.
얇아서 됐어요. 얇아서 됐어요. 이거. 얇아서.
얇게 올라갔습니다.
얇아서 됐어요.
전환규 nice on.
와우.
자.
자, 이렇게 되면 전환규 선수 엄청난 내리막이 기다리고 있고요.
네, 이렇게 되면 홀수홀에서도 보기가 가능합니다.
아, 그렇죠.
전환규.
전환규 원래 이번 홀이 상황상으로 봐서는 또 양파홀이었는데 일단 쓰리 on 올려놓고요.
네.
임준혁.
이렇게 되면 꼭 파를 해야 되거든요. 임준혁도.
지금 임준혁 선수가 이십에서 삼십 미터 어프로치를 잘 붙이고 있거든요.
잘 붙여요. 감이 좋습니다. 임준혁 이십오 점 사.
좋아요.
야.
우측. 네.
아, 이거 너무 힘이 빠졌다. 손목이 너무 풀렸네.
자, 이렇게 되면 순식간에, 순식간에 역전이 됩니다.
네. 자, 임준혁
남은 거리 십이 점 이 미터 파펫.
파펫.
한 클럽.
자, 누가 투펫 안에 홀을 마무리하느냐.
지금 중요한 거는 이게 짧지만 높이까지 계산하면 십팔 미터를 쳐야 되기 때문에 이게 생각보다 그런 퍼트를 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네. 쉽지 않습니다.
스크린에서도.
예, 거리 맞추기 쉽지 않은데 그래도 오늘 연습을 많이 해서 거리를 잘 맞출 수 있을지.
네.
임준혁 파펫.
네, 임준혁 파펫.
어, 센 거 같은데요.
오, 조금 세지 않나요?
홀 왼쪽 내려가죠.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내려가죠. 여기서부터 내려가죠. 여기서부터 내려가죠.
오, 임준혁.
안녕!
아, 그래도 그린 지킵니다.
안녕!
그래도 저렇게 과감한 샷을 좋아요. 지금 보면 그 캐디 얘기를 잘 안 들었어요.
네.
공격적인 퍼팅.
네, 그린을 잘못 읽었어요.
두 클럽 반.
자, 전환규 선수도 어마어마하죠, 지금 내리막.
자, 임준혁은 상대적으로 오르막 펫이었고 전환규는 내리막. 전환규도 분명히 그린 바깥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는 무조건 컨시드 작전 써야 됩니다.
전환규
그렇죠. 컨시드 받아야 돼요. 오, 좋아요. 더 좋습니다.
파펫 짧.
전환규, 전환규 컨시드 작전!
어!
오.
좋아요. 맞아, 이겁니다. 전환규. 야, 전환규가 처음으로 골프 머리를 썼어요. 어? 전환규.
나.
자, 이렇게 되면 임준혁은 못 넣으면 지게 되니까 좀 과감히 펫을 할 필요가 있어요.
그렇죠.
나.
옆라인을 어, 어떻게 과감하게 플레이할지 모르겠으나.
자.
임준혁.
오 점 일사 미터.
임준혁.
살짝 오르막, 남은 거리 오 점 일사 미터.
보기 펫.
성공시키면 빅입니다.
꼭 넣어야 될 펫이죠. 아, 이것도 세죠. 너무 셌어요.
너무 많이 봤어요. 많이 봤어요. 자, 이렇게 되면
하하, 이렇게 해서 전환규, 임준혁 온스퀘어입니다.
올스퀘어. 아, 이게 예상 외로 흘러가고 있는데요.
예, 예상 외로 올라가고 있죠, 지금.
전환규가 지금 오 번 홀부터 본인의 페이스를 찾고 있어요.
어, 지금 내리 연속으로 지금 전환규 선수가 올라왔죠.
네.
야, 이렇게 되면 십이 년차 구력을 좀 보여주기 시작을 하는 거고요.
어허.
반대로 임준혁 선수 레슨 빠른 삼십 분인가요? 김은호 삼십, 인스턴트 레슨인가요?
백오십칠 점 육 미터.
삼 분 요리 김문호.
오, 이거 런으로 가나요?
이걸 페어웨이로 기가 막히게 잘라갑니다.
네, 좋습니다.
아,
아,
아, 이런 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전환규 선수 조금 더, 조금 더 워워하면서 충분한 연습을 가지고 스윙을 가지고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아, 지금도 너무 고구마만 들면 급해요.
만족하고 있는데 왜 그래요?
아, 만족하고 있습니까?
네, 페어웨이 중
상당히 만족했거든요, 지금.
잘하면 개막전 삼 분 하이라이트로 편집돼서 올라갈 수도 있어요.
백사십구 점 사 미터.
어, 일단 틀었어요, 방향도. 아,
아, 약간
땅아.
뒷땅.
두꺼웠죠? 예.
하지만 차라리 이렇게 뒷땅을 내고 잘라가는 건 이유가 보여요.
페어웨이 괜찮습니다.
음?
아, 막상 막하예요. 예.
음?
네가 topping을 치면 난 뒷땅을 치겠다.
진짜 도, 도쟁이 지네요.
네. 자, 오십사 점 육 미터.
자, 국내, 자, 국내 최초 백돌이 데리고 리그하고 있는 개골리그입니다. 전환규 세컨 샷.
어? 좋아요?
아, 좋아요,
와, 붙었다.
좋아요?
좋아요. 전환규!
좋아요!
야, 나이스 어프로치!
어우, 꼴보기 싫어.
자, 진짜 처음으로 구력만큼 쳤습니다. 전환규. 아주 좋습니다.
지금 왜? 아, 어떻게 치는지 모르겠는데 붙어요 지금 계속.
아, 근데 심지어 이번 샷은 필드에서 쳤으면 백스핀 먹을 샷이었어요. 너무 잘 들어갔습니다. 임준혁
어우, 꼴보기 싫어.
자, 남은 거리 삼십육 점 사 미터. 이렇게 되면 부담이 되죠?
세컨 샷.
어?
지금 왼쪽, 왼쪽, 왼쪽.
어디를 치지 마.
지금 거린 기가 막혔어요.
어, 괜찮습니다. 네, 거리
나쁘지 않아요,
오케이.
맞았어요. 네.
임준혁. 아, 근데 임준혁 선수가 똑똑하네. 이게 뭐, 뭐를 가르치면 그걸 하려는 노력이 굉장히, 사실 경기를 하고 있는 중에 레슨을 그렇게 활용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지금 거의 어떻게 보면 흐느적거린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헤드무게를 치고 있어요.
생긴 거와 다르게 K 대 신방과.
음. 아, 맞아요. K 대신방과.
<laughs> 어떻게, 어떻게 들어간 거야?
전 S대입니다, S대.
어떻게 들어가게 정문으로 들어갔지?
아, 에스대.
근데 우리 M본부에서도
네.
네.
정말 원래 피디님을 준비했던 애예요.
제일 똑똑해. 아, 그죠.
어.
저희 방송에서 어떻게.
근데 이렇게 여장하고 살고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이 모양 이 꼴이 됐지만,
어? 터치 좋았는데요? 저희 방송에서 어떻게.
근데 이렇게 여장하고 살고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이 모양 이 꼴이 됐지만,
와! 뛰어났어, 임준혁. 나이스, 나이스 보기.
와. 어, 놀래라.
봤지? 야, 보기 좋지?
하지만 전환규 파펫입니다. 전환규가 파펫이란요?
이렇게 되면 꼭 넣어야
못 들었어.
자, 왼쪽 한 컵 정도나 아주 과감하게 친다면 안 봐도 무방한
하는 홀이죠. 네. 자, 성공시키면 역전.
괜찮아. 아까 나 이렇게 사랑한다고 얘기했잖아.
역전입니다. 전환규 역전 펫 팔 번 홀.
투업으로 앞서가게 되죠. 네.
에이.
전환규!
나이스 방규!
어?
드디어 방규가 첫 번째 파를 기록하면서 역전에 성공합니다.
어?
One up!
지금,
경기가 그렇게 흥미롭거나 뜨겁거나 막 이러진 않지만 경기 스코어만 보면 박빙으로 올라가고 있어. 경기 내용이 들어서 그렇지 스코어 상황은 박빙이에요
아, 지금,
우리 둘만 긴장됩니다.
지금.
<laughs> 너무 부끄러워서, 아, 너무 부끄럽네요.
그렇죠.
나 다시 침착. 근데 저희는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꼭
아,
하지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열심히 쳤습니다.
전환규가 첫 파를 하고
<laughs>
네, 전반 마지막 홀.
원업을 앞서가면서 입을 털기 시작했어요.
네.
네.
Nine all.
전환규 티샷. 오? Good shot.
어, 지금, 네.
완전 good shot. 전환규. 아, 진짜 저 근육 진짜 어디다 쓰나 모르겠지만
Wow.
어, 누가 치고 있는 거야, 지금?
비건이 짧지만 최고의 샷. 전환규 good shot.
갑자기 왜 그래?
이게 바로 따박따박 샷이라고.
자, 이렇게 되면 압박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임준혁. 자, 하지만 임준혁 선수 잘 봐야 돼요.
네.
지금 파오인데 사백 미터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실수만 없다면 가지고 올 수 있는 홀입니다.
자, 조금 더 가볍게 갈 필요가 있어요, 임준혁 선수.
임준혁. 티샷 좋아요. 와!
아,
와, 임준혁 와! 와! 이거 이백 넘었어. 임준혁 와!
페어웨이.
와! 와! 임준혁 good shot!
아, 오늘 롱기 기록합니다.
무섭다잉.
아, 똑똑해요. 예.
에어웨이!
아, 그리고 어, 이 경기를 어떤 분위기로 끌고 가야 할지 정확히 알고 있는 선수입니다.
똑똑합니다. 네. 알고 있어요. 네.
지금 전환규 선수가 구치샷이 나오니까 지금 마음을 먹었어요.
네.
요때 한번 눌러줘야 되겠다. 하, 임준혁.
그런데 말입니다. 스코어의 비밀이 알고 싶습니다.
전환규 세컨 샷.
그것이 알고 싶다. 전환규의 탑핑. 아, 그러니까 뒷땅이 나오네요. 죄송합니다.
자, 벙커만 피하면 몰라요.
입이, 입이 방정 피했어요.
벙커만 피하면 괜찮아요. 네.
다행입니다. 아주 다행입니다.
피했구만.
제가 볼 때 전환규 선수가 좋은 스코어를 기록하려면 저 고구마를 갖다 부러뜨리든가 버려야 돼요.
네.
자, 반에서 임준혁 선수 굉장히 유리하죠. 여기서 그냥 한 백이십 미터만 쳐놓고 바로 어프로치예요.
네. 이제 세컨 샷. 어, 좋아요.
그래요.
우측인데요.
살살 안 된다!
우측인데요.
돌맞이 위험해요. 돌맞이 위험합니다.
우측인데요.
돌맞이, 이야,
돌격대. 와.
후!
다행입니다. 서드 샷. 오!
왼쪽인데요.
이번엔, 이번엔 근데 정말,
왼쪽인데요. 왼쪽인데요.
풀밭으로
들어가면 아!
아, 이거 뭐 과감하게 한 백 미터 정도 친다라는 마음으로 치는 게 좋을 거예요.
네, 바람까지 생각하면 백 미터인데 백
어렵다, 어렵다, 요거 어렵다.
음.
미터 과연 잘 칠 수 있겠느냐?
임준혁 서드 샷.
잘 떨어졌죠? 잘 떨어졌죠? 잘 떨어졌죠?
어, 이거 짧아요. 짧아요. 벙커.
아, 빠집니다.
좋았어.
자, 이 정도면 느낌상 거의 한 안전하게 육십 미터 이상 친다라는 마음으로 스윙을 해야 됩니다.
네. 짧으면 벙커니까, 네.
네, 이건 육십 미터 이상 쳐도 돼요.
벙커는 무조건 넘기셔야 됩니다. 전환규!
좋아요. 나무 긁혔어요.
세다!
벙커 넘기려니까 그린을 넘겨버리는 전환규!
네, 저랑.
한 번 더.
기가 막히죠?
아, 피칭으로 풀 샷을 합니다.
아, 오십칠 도를 쳤었어야 되는데.
그렇죠.
피치 못할 사정으로 정말.
오십, 오십칠 도가 있나요?
아, 뭐 만들었다면 있겠. 본인이 일 도를 열 수 있죠.
오십칠 도.
아, 오십칠 도가 있어요.
아, 있어요?
네, 오십칠 도.
아, 진짜로?
오십칠 도.
기가 막히네. 처음 봤어요.
저는 오륙도 떠나가는
떠나가는. 자, 전환규 오십칠 도 샷. 자, 전반 마지막 홀.
거리 십구 미터고요. 내리막이니까 좀 거리 생각해야 돼요.
아, 너무 생각했죠? 네, 나, 그린에 나가면서,
한 번 더. 한 번 더.
그린에 나가면서.
한 번 더.
아니, 생각을 하루 너무 생각했잖아요.
아니, 생각을 좀 상시간에서 하셔야죠. 자, 전환규. 한 칠 미터, 팔 미터만 치면 돼요. 아, 이거 너무 짧아요. 너무 짧습니다.
아, 진짜 이번 홀은 좀 아까워요.
네, 많이 아깝습니다.
아, 아깝다, 아깝다.
네.
전환규 선수.
자, 이렇게 되면 또 임준혁은 또 그냥 공짜.
공짜죠.
네.
임준혁, 벙커샷. 아, 그래도 괜찮아요. 나왔습니다. 네. 이게 우리가 얘기하는 생크죠? 왜
아니, 손으로
아, 이게
웃으세요, 근데?
던졌어요?
아니, 아니, 나오는 게 말이 사실 안 되는
어.
아, 맞나요?
각이었는데
자, 전환규 칠 미터. 자, 일단 분위기를 팔 번 홀에 막 살려드렸는데 뭐 어찌됐건 전체적인 분위기로 봐서는 전환규 선수가 여기까지 이렇게 따라온 것도 대단하다.
네.
반대로 임준혁 선수는 아, 아까 연습 아, 말씀드린 순간 펫.
아!
아, 지나갔죠.
네, 벙커입니다.
벙커예요.
벙커예요. 네.
이러면 다시 벙커입니다. 전환규. 우리가 어릴 때 놀던 놀이가 하나 있죠.
하.
하고 왔다 갔다.
전환규 전반 나인 홀, 파파이브 두 홀에서 열아홉 타 칩니다.
사우디 왕자. 사우디 왕자.
아, 진짜 파파이브 두, 두 홀에서 열아홉 타.
자기 채로 자기 공을 막았어요.
기가 막힙니다. 여러 가지 하고, 여러 가지 하고 있습니다, 진짜. 아,
Good shot을 태국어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เก่งจังเลย
종합 골프 채널 골프클럽 H가 만든 태국 골프 투어, 검색창에 골프투어 에이치 닷컴을 검색하세요. 아, 아직도 안 끝났나요?
아.
네.
이렇게 많이 쳤는데? 네.
임준혁. 아, 저희가 정말 이렇게까지 구 홀 경기가 오래 갈 줄 몰랐는데 이게 멘트 때문에 오래 가는 게 아니라
네.
아.
경기 자체가 오래 갑니다.
임준혁도 벙커로 갈 수 있습니다.
오, 좋아요.
임준혁도 벙커로 갈 수 있어요.
야, 임준혁 좋아요.
나가죠?
이아이.
나가죠?
아니요, 나쁘지 않습니다. 세웠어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세웠어요.
끝까지 포기하지 마.
아니, 뭘 포기하지 마.
뭘 포기하지 마, 끝났는데.
포기해, 그냥 포기해.
자, 자, 여기서 넣어버리는 거야.
이런, 좀 포기할 홀은 포기해, 그냥.
자, 우리에게 포기란 없다.
전환규 포기샷.
마라톤 경기.
전환규 선수 대단한 기록을 가지고 있네요, 지금.
어, 발 어드레스 포기 줘봐요. 포기.
저 오늘 신고 오신 건 키높이 신발인가요?
줘봐.
이거 짧죠?
됐어.
오? 나이스!
아!
자, 이렇게 해서
열여덟 타!
열여덟 타. 전반, 전반 파파이브 홀 두 홀 열여덟 타.
파파이브 두 홀에 열여덟 타.
아.
임준혁.
투 퍼트만 돼도 이홀 승리할 수 있습니다.
네.
임준혁.
All square 만들 수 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나이스. 야, 임준혁 퍼트 좋아요.
아, 나이스 보기.
좋아, 재밌어?
이렇게 해서 임준혁 보기로 전반, 전반 all square로 끝납니다.
재밌어? 다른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우리는 너무 재밌어.
자, 두 분 잠깐만 앉아주시고요.
아, 끝났어요?
네. 아, 전반전 끝났기 때문에.
정말 박빙의 경기 아닙니까?
전환규가 저는 진짜 일 번 홀부터 밀리길래 저는 좀 빨리 끝날 줄 알았거든요.
네. 네.
자, 지금부터 지씨에서 펼쳐지고 있는 아, 우리 전환규, 그다음 임준혁. 자, 전환규 선수 티샷으로 십 번 홀 시작합니다.
예,
네.
화이팅!
가자!
하!
화이팅!
십 번 홀 파포 삼백이십육 점 팔 미터 홀입니다.
음.
네.
자, 그렇게
전환규 선수가 전반 한 오 번 홀 이후부터 본인의 페이스를 찾았어요.
네.
네.
페이스 찾은 건가요?
네, 페이스를 찾아서 양파도 좀 덜하고 드라이버 정확성도 좀 높아졌, 높아졌는데,
네. 음. 그렇죠. 육, 칠, 팔 번 홀이 참 좋았어요.
네. 전환규?
전환규.
오!
와! 오!
벙커 방향!
벙커 쪽으로 가긴 하지만 넘어가냐?
벙커!
이야, 아깝다. 하지만 good shot. 하지만 good shot.
좋았어.
백팔십팔, 아우, 백오십에서 삼십팔 미터가
음.
좋아, 좋아.
늘었습니다, 지금. <laughs>
자, 전환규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 약간 티샷이 오른쪽으로 대부분 가고 있거든요.
네.
한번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매니지먼트 할 때. 임준혁 선수 티샷.
이백육십삼 미터.
네, 제대로 맞으면 바로 세컨 샷이 웨지예요.
네, 삼백사십 미터 어프로치 걸릴 수 있는 확률이 있는 홀인데, 자, 전반 후반으로 가면서 살짝 힘이 좀 들어갔었거든요.
음. 네.
임준혁 티샷. 어우, 살짝 들려 맞았는데요.
오, 같은 벙커로 들어갈 것 같은데요.
들려 맞았는데 벙커 들어갑니다.
같은 벙커로 들어갑니다.
정말 사이가 좋지 않습니까? <laughs> 정말 우리는 십사 기 M본부예요.
정말 우리는
어? 아, 동기예요?
동기예요.
아, 그렇구나.
네.
동기 동기동.
참 엄한 데서 동기애가 나와요.
아,
아,
자, 전환규 벙커샷. 자, 벙커 탈출각이 십육 도이기 때문에 뭐 아이언, 아, 아니요.
네.
판규 매트. 자, 그린 벙커. 아직도 룰을 이해 못하고 있죠?
페어웨이 벙커에서는 그냥 치라고.
아 여기, 여기서 치는 거 맞아?
네, 맞습니다. 하지만 이십 퍼센트가 줄었기 때문에 하긴 뭐 안다고 해서 한 번에 올릴 것 같지는 않고요.
네. 남은 거리 백사십 점 육 미터.
네.
오늘 시킨다기보다 마찬가지 전반에 계속 해왔던 거 있잖아요.
그렇죠. 끊어가야 돼요.
네.
오, 좋아요.
샷!
좋아요. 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린 입구의 해저드가 지났습니다.
너무 좋아요. 아, 아닙니다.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전환규 최고의 샷.
와.
자, 지금 상황에서는 할 수 있는 유일한 샷이었어요.
네.
페어웨이 끝에 안착시킵니다.
지금 저 그린 입구에 크릭이 있는데 크릭을 생각지도 않고 쳤어요.
네. 저 죄송한데 크릭이 뭔가요?
<laughs> 개울, 개울, 개울.
그리워요.
그린, 네,
아, 아,
아, 개울,
크릭.
그렇군요. 아, 크릭.
개울. 어, 유학파 출신이네.
아니, 이럴 때 가끔 프로 보여요.
그러니까 있어 보여.
아.
이게 크릭에 빠지겠는데요?
이렇게 빠지죠. 이렇게 빠지죠.
어?
이렇게 빠지죠.
넘어가, 너무, 아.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죠?
사실은 저희가 플레이할 때는 저 정도 거리에 있는 크릭을 사실은 신경을 안 쓸 거리인 건 맞아요.
네. 네.
어, 그런데 어떻게 보면 임준혁 선수 너무 잘 맞아서 빠졌습니다, 지금.
네, 저 그린 앞에 분명히 크게 존재하는 이유가 있거든요.
그렇죠.
네. 자, 그럼 이번에 올리기만 해도 네, 어부지리로 또 승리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왜 이렇게 짬나 있어?
전환규.
자, 근육을 쓰지 마세요. 근육을 쓰지 말고 살만 쓰세요. 전환규. 좋아요! 아, 방향이 어떻게 절로 가냐. <laughs> 어, 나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이게 너무 자연스럽게 나온다, 이제 이런 말이. 전환규, nice on.
근데 웃긴 건 거리는 맞아.
어, 거리 맞아.
아, 나 진짜 내 자신이 너무 싫다.
구력이, 십이 년 구력이 거리에만 맞춰져 있어.
거리는 맞아. 남은 거리 이십 미터 꼭 보기로 막아야 됩니다. 임준혁. 어!
어!
어, 저 뭐야, 뭐야?
붙었어!
이거 거지 같은 상황 뭐야?
어!
어!
어, 저 뭐야, 뭐야?
붙었어!
이거 거지 같은 상황 뭐야? 이게 뭡니까 이게? 이게 뭐야?
아, 개골리그 다운 어프로치였어요.
무슨 제비한 거야?
임준혁.
아니 이게 뭡니까 이게?
자, 이렇게 되면 임준혁 선수 스퀘어로 가져갈 수도 있어요.
네. 성공을 하면 네. 남은 삼 점 일 미터.
그렇죠. 이거 몇 미터인지 궁금합니다.
아, 십 미터 보시면 됩니다.
네.
십 미터.
자, 무조건 붙여서 컨시드 받아야 되는 홀이고요.
전환규.
임준혁이 지금 남은 거리 삼 점 이 미터. 오늘 퍼 성공률이 좋기 때문에 꼭 붙여야 됩니다.
더블?
전환규.
어, 나쁘지 않아요.
어?
라인을 잘못 봤어.
왼쪽 긴데요?
아,
어, 아, 이거 너무
긴데요?
뭐야, 뭐야, 뭐야,
긴데요?
아깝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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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길어?
이렇게 되면 상황 다시 역전!
아,
예!
아, 근데 우리 전환규 선수가 그 라인을 좀 잘, 좀 신중히 볼 필요가, 아까 전반에도 요런 그림이 한 두 번 나왔거든요.
너무 아깝네.
네.
터치는 나쁘지 않았던 건데. 전환규. 어, 이거 짧아.
됐어요.
이런다니까.
됐어요. 됐어요!
야!
아!
야! 이게 들어갔어요. 야, 질질질 들어갔어. 질질질. 오, 전환규 일단 좋아요. 자, 임준혁 선수 무조건 넣어야 돼요.
네, 극적으로 보기를 만들어내고요. 여기서 임준혁이 실패하면 전환규가 원업으로 다시 앞서가게 됩니다.
그렇죠. 임준혁 집중해야 됩니다. 임준혁.
성공시키면은 올스퀘어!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나이스!
임준혁!
임준혁 나이스!
예!
야!